안녕하세요. 나한테 크게 기여를 했기 때문에 일단 합격이야.
아, 진짜.
나의 오늘 하루에 크게 기여를 했기 때문에 합격이니까 나도 너한테 합격 선물을 줄게요.
네. 항상, 네.
일단은 있잖아요. 합격이에요. 근데 합격이야. 우리 이제 체크아웃 해봐야 돼요.
음.
어떻게 끊으면 체크아웃 하면 돼? 그냥 너, 아, 아니야, 아니야.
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체크아웃 할 테니까 끊지 말아볼래? 체크아웃 하는 거 한번 들어볼래? 그래서 나는 이거 소리 낮출 테니까 잘 들어. 자, 시재미 아이돌 체크아웃 할 시간입니다. 아. <laughs> 저는 이만 퇴근합니다. 나 퇴근할게. 안녕. 질투하고 시기하고 이러면 나는 조금 속상해요. 예, 같이 우리 몬베베니까 막 같은 마음으로 위로하고 같이 축하해주고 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그 축하가 이제 그 지금 사연 보내신 분한테도 갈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니까 우리 모두 즐겨봅시다. 저랑 통화를 해보죠. 그러면 너무 속상해. 그럼 나랑 통화를 해. 그냥 전화 걸려고 했어요.